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직도 나를 그렇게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.
먼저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은 첫 번째 파사지오 이 옥타브 라 부근부터 서서히 지르는 타입이었습니다. 제가 자주 말하죠. 흉성을 무겁게 끌어올려서 고음을 내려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요. 이 수강생분도 딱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항상 저는 세 가지 원칙을 지켜서 연습을 시켜드리는데요. 좁은 모음, 작은 소리, 피치는 높게. 이렇게 세 가지를 지키면서 저음부터 고음까지 유연하게 이동하는 훈련을 같이 해줬고요. 이 과정을 반복하면 예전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편안하게 고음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.